자, 그림과 같이 6개의 면에 각각 0, 2, 3, 5, 2i, 1 플러스 i가 적힌 정육면체 모양의 주사위가 있다. 이 주사위를 n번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의 곱이 나온 눈의 수들을 모두 곱하니까 마이너스 32가 됐다. 가능한 모든 n값의 합을 구하시오. 자, 0. 0은 안 되겠지. 한번 곱해져 버리면 0이 되니까. 그 다음에 2. 2는 몇 번이 곱해져야겠지. 32가 되려면 32가 2의 거듭제곱이잖아. 그 다음에 3. 3은 절대 한 번이라도 곱해져 있으면 안 되겠지. 5. 5도 절대 곱해져 있으면 안 되고 2i. 2i는 이건 곱해져도 되지. 이건 곱해져도 얘가 4제곱이 되면 16이잖아요. 그 다음에 1 플러스 i. 1 플러스 i는 제곱하면 뭐가 되는 수야? 제곱하면 2i가 되는 수야. 그러니까 얘도 제곱해서 마이너스 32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있는 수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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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곱할 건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다 보니까 2만 주구장창 곱해서는 안 되겠지. 자, 얘가 두 번이 곱해지면 마이너스가 생기지. 그래서 2i랑 2i랑 두 번을 곱하는 거야. 그 다음에 그러면 마이너스 생기잖아. i랑 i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니까. 그 다음에 2가 세 번이 곱해지는 거야. 이렇게. 자, 그리고 마이너스가 생기려면 얘를 또 몇 번 곱해야 되냐면 얘를 5번 곱하면 뭐야? i의 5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의 5제곱이니까 i가 되는 거고 얘를 6번 곱해야 마이너스가 생기지 않아. 그러니까 얘를 6번 곱하면 2의 6제곱 돼서 64 마이너스 64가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안 되겠지. 자, 얘를 두 번 곱하면 얘가 돼. 그러니까 얘 2i 대신에 1 플러스 i, 1 플러스 i, 그 다음에 2i, 그 다음에 2, 2, 2 이렇게 곱해도 되겠지. 자, 이 두 개 곱하면 2i야. 2i하고 2i하고 곱하면 4i 제곱이고 2, 2, 2까지 곱하면 2의 5제곱 곱하기 i제곱 되니까. 또 여기 2i가 요거 두 번 곱하면 2i가 되니까 요 1 플러스 i를 4번 곱하는 거야. 1 플러스 i, 1 플러스 i, 1 플러스 i, 그 다음에 1 플러스 i 4번 곱하고 2를 3번 곱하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2i고 이렇게 곱하면 또 2i니까 2, 2, 2. 2의 5제곱 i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32가 나오겠지. 이것뿐이겠지? 이렇게밖에 안 돼. 그러니까 자, 이렇게 되려면 몇 번 던져야겠어, 주사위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기서는 다섯 번을 던져서 이렇게 나올 때 수들을 곱해보면 마이너스 32가 되는 거고, 이렇게 나왔을 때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번. 여섯 번을 던졌을 때도 가능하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번 던졌을 때도 이렇게 나오면 되니까 가능하지. 그러니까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이야. n의 값의 합을 구하시오. 그랬으니까 합은 18이 되는 거야. 이렇게.